열화.
안녕하세요. 열대야티비의 구라미 Hi.
미모입니다. 제가 오늘 어디 왔냐면요, 스타필드 안성이었거든요. 왜 왔죠?
저희는 포렘과 프로젝트 M의 팝업 스토어를 구경하려고 합니다.
네, 팝업 스토어로 이동해보겠습니다.
Go go!
야, 으쌰, 어, 귀엽죠? <laughs> 짜란! 짜란! 이게 무엇이냐? 고래밥 프로젝트 M 콜라보 하면서 굿즈 나온 거거든요? 한정판 굿즈예요. 컨셉은 술고래, 술고래 패키지. 맥주 따라먹는 스텐 콜드컵이 있고요. 그리고 간식 플레이트인데 고래밥 담아먹는 거. 컵 밑에 까는 코스터 두 개 들어가 있고 오프너가 있어요. 술만 빼고 다 있다고 보면 돼. <laughs> 밑에 고래밥 과자 두 개 깔려있거든. 지금 콜라보 기간에 한정 판매하고 있거든요.
너무 귀여운데요?
비행 술고래들을 위한 <laughs> 굿즈. <laughs> 저도 이거 샀어요. <laughs> 제 돈 주고 샀습니다. <laughs> 은정아, 너가 원하는 스타일 있잖아. 고래밥 콜라보 컬러 중에서 한번 골라봐봐. 사주겠다는 건 아니야.
저는 일단 저는 일단 이런 패치가 달린 이거 이쁜 것 같아요. 아니면 아까 거북이 진짜 귀엽던데요?
어, 맞아.
어, 여기 있다.
부기부기야, 걔. 베이지 컬러 부기부기. 두 개 한번 고르셨나요?
이렇게.
저도 골라보겠습니다. 이게 풀 텐션 소재거든요? 일반 티보다는 텐션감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빨아도 덜 늘어나고 여름에 딱 입기 좋은 소재인데 불가사리거든?
어, 귀엽다.
톤톤. 얘가 요거.
이것도 귀엽네요.
이쁘지? 그래서 이걸 입을 거예요. 그리고 사실 화이트 중에 딱 고래 보이는 거 얘도 되게 귀엽거든요? 근데 저 이미 얘는 샀고요. 얘도 고래예요. 화이트랑 네이비의 고래, 얘는 돌고래. 얘네는 이런 자수.
이것도 귀여운데요?
귀엽지 이것도.
네.
요걸 할까 화이트를? 근데 나 또 블랙 포기할 수가 없네.
그래요?
어. 근데 블랙 얘도 귀엽더라고. 얘는 실리콘.
컬러 코트라 해가지고.
특이하지 이것도. 볼록 튀어나온 이런 포인트. 그래서 조금만 더 골라보려고. <laughs> 근데 고래밥 콜라보니까 고래 와펜이든 자수든 고래 artwork 입어야겠어. 그래서 나는 요 네이비 컬러에 돌고래 들어가 있는 요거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입어볼게요, 저희.
짜잔!
갈아입고 와봤는데요.
네, 이거 구십 사이즈고요.
저는 구십오입니다.
키는 오피셜 백육십사로 할까 오로 할까? 아무튼 사, 오 언저리 뭐 그쯤인데 구십 입었을 때 실제 피팅 <laughs> 느낌 이 정도고요. 우리 구라미는 핑크 구십오 입었는데 빼서 입었을 때 느낌 보시면은 이 정도까지.
저는 구십오, 이 정도 사이즈. 엉덩이 살짝 덮는 정도?
짜잔. 그리고 다음 컬러 또 네.
입고 와도록 할게요.
짜잔. <laughs> 저는 이번 거는 구십오 입었거든요.
저도 구십오입니다.
저 정도 키 되시는 분들은 구십이나 구십오. 진짜 박시하게 입고 싶으시면 뭐 백 입으셔도 되고, 근데 아마 기장이 조금 기실 거예요. 이 정도? 여기 보이시죠? 이 정도 포인트로 있는 부담스럽지 않게 입는 콜라보 티셔츠입니다.
직접 입어보니까 훨씬 시원한 것 같아요, 진짜.
그치, 이게 왜냐면 몸에 안 들러붙어.
네. 네.
그래가지고 좀 괜찮아요, 이 티셔츠가. 그리고 빨아도 여기 목 같은 데나 이런 데 변형이 덜해서 추천하는 티셔츠입니다. 또 인사. <laughs> 갑자기 분위기가 <laughs> 하와이안 셔츠 뭐야.
휴양지.
왜냐면 hot summer니까. 근데 hot summer엔 뭐다?
그럼요.
핫서머엔 고래밥 콜라보다. <laughs> 우선 저희가 오늘 고래밥 콜라보 티셔츠 입어봤는데 보는 것보다 실제로 입어보는 게 더 예쁘니까 한번 매장 가셔가지고 입어보시고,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린 매장은 스타필드 안성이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다음 주에 또 댄스 챌린지 이벤트가 있어요. 고래밥 그거는 곧 공개되니까 많관부! <laughs> Hi, 에이치알.
으쌰 으쌰 어기야차 으쌰 으쌰 고래밥 재미로 입는 고래밥 멋으로 입는 고래밥 해양생물 모양에 따라 입을 것도 여러 가지. 으쌰 으쌰 어기야차 으쌰 으쌰 고래밥
패션은 프로젝트 앱이란 말씀.
재미로 입고 멋으로 입는 오룡 고래밥.